안녕하세요 여러분, 랜스타입니다. 오늘은 1080p와 1080i에 대해서 이야기해보고 그에 따른 TV의 해상도에 대해서도 한번 이야기해보겠습니다. 여러분들 혹시 모니터나 TV에 1080p라는 마크가 붙은 스티커를 본 적 있으신가요? 우리가 흔히 해상도를 이야기할 때 1080p나 아니면 720p 같은 숫자를 이야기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 숫자들은 세로선의 개수를 말하는 거죠. 그렇다면 4K 해상도는 세로선이 모두 2160개의 해상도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2160p라고 불러야 되지만 우리 대부분 그렇게 말하지 않죠. 아마 마케팅 측면에서 볼 때 2160p보다는 4K라고 표기하는 게 더 맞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렇게 표시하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 1080p와 1080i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볼게요. 1080 뒤에 붙은 P와 I는 주사 방식을 표현합니다. I는 interlace의 약자이고 P는 progressive의 약자이죠. Interlace 방식은 비월주사라고도 표현합니다. 비월주사는 1080의 가로선을 홀수와 짝수로 나눠서 주사하는 방식이죠. 먼저 540개의 가로선을 주사한 다음에 나머지 540개의 가로선을 주사하는 방식이에요. 처음에는 1, 3, 5 나아가서 5, 3, 9번의 가로선을 먼저 주사하고 그 다음으로는 2, 4, 6 쭉 나가서 마지막으로 540번의 가로선을 주사하는 거죠. 가로선을 번갈아 가면서 주사하기 때문에 우리 인간의 눈으로 봤을 때는 모두 한 화면으로 차 있는 것처럼 보이게 됩니다. 하지만 실제로는 가로선을 번갈아 가면서 초당 30번을 주사하는 것이죠. 분명히 화면의 절반은 채우고 있고 나머지 절반은 빈 데이터이지만 우리 인간의 눈으로 봤을 때는 구별을 할 수가 없죠. 모니터 해상도에서 1080p 대신에 1080i로 해놓고 설정을 해볼게요. 지금 이런 식으로 1080i로 해상도를 설정했을 때 화면은 모두 꽉 차서 해상도는 보여지지만 보기 불편할 정도로 이런 지글지글한 노이즈가 보입니다. 그렇게 깔끔하게 선명하게 출력되진 않죠. 반면에 1080p 방식은 순차 주사율 방식이라고도 하고 1080개의 가로선을 동시에 뿌려주는 겁니다. 1080개의 가로선을 모두 한 번에 출력하는 방식이에요. 비월주사 방식과는 다르게 동시에 모든 해상도를 출력하기 때문에 데이터가 두 배로 많아지게 되죠. 하지만 더욱 뚜렷한 선명한 화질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 가지 기술적 설명을 다 제외하고 나서는 결론은 1080p의 경우에는 초당 60장의 화면이, 그리고 1080i의 경우에는 초당 30장의 화면이 송출하게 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렇다면 주사율을 봤을 때에는 1080i 방식보다는 1080p의 방식이 더 해상도가 선명하고 좋아야 되지 않을까요? 하지만 셋톱박스를 이용해서 converting하는 경우가 아니라면 현재 송출하는 공영방송에서는 1080p로 송출하는 방송이 없습니다. 결국에는 TV나 모니터에 1080p 또는 4K를 지원하는 모니터나 TV라고 해서 SBS나 KBS의 화질이 뛰어나다고 할 수는 없는 거죠. 만약에 TV를 판매하시는 분이 그런 말씀을 하신다면 뭐 서울의 수돗물 아리수가 뭐 수도꼭지를 바꿨더니 뭐 에비앙이 됐다는 그런 말과 똑같은 거예요. 물론 과거 2000년에는 이제 HDTV가 이제 활성화되고 나서부터는 예전 아날로그 TV에서 볼 수 없었던 그런 배우들의 잡티마저도 볼 수가 있었죠. 물론 HDTV라고는 하지만 화질은 HD에 못 미치는 수준이에요. 한국의 HDTV 규격은 MPEG-2 방식을 사용하고 있고 그 코덱을 통해 최대 17Mbit/s의 bitrate를 전송하고 있어요. 즉 1920에 1080 비율의 해상도를 가지고 있지만 bitrate가 굉장히 낮기 때문에 해상도는 못 미치는 수준이죠. 그렇게 좋은 화질을 기대할 수는 없어요. 또한 2014년부터는 이제 모든 지상파 방송이 아날로그 방송이 종료가 되었고 디지털 방송으로 전환이 되었죠. 또한 2015년부터는 지상파 방송에서 HDTV가 H.264 코덱을 사용할 수 있었지만 문제는 UHD TV의 해상도에 맞는 그런 방송이 필요한 H.265 코덱이 필요하게 된 거죠. 해상도는 계속 발전을 하지만 그에 맞는 컨텐츠를 송출하기 위해서는 굉장히 바꿔야 될 것들이 많기 때문에 쉽지 않은 거죠. 이런저런 얘기를 많이 했지만 결국에는 공영방송 하나만을 보기 위해서 고해상도의 TV를 구입할 필요는 없습니다. 물론 고해상도의 컨텐츠를 즐기기 위한 장비들이 있다면 제외고요. 자, 오늘도 영상 봐주신 분 감사드리고 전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